자, 두 번째 판 갈게요. 어차피 어, 한 판만 이기면 바로 프로 일부기 때문에 아직 여유 있습니다. 한 판씩 져도. 좋아, 좋아. 아, 급식이라 할 게 이거밖에 없어요. 아, 저런. 그래도 그거 아시죠? 급식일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급식일 때가 가장 행복한 거예요. 알아두세요. 나이 들수록 세상은 험악해요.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어, 중복확인님 유튜브 구독하러 갔다 오셨나?
반데이크,
어어어. 가자, 가자, 노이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뿌띠,
급하지 않아도 돼. 옳지, 옳지.
조르디 알바,
가자. 가자, 가자. 야야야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어딜 발로텔리 앞에서 어, 어딜? 어, 역시 뿌띠다. 음.
에르난 크레스포,
상대 갈 곳을 잃어버렸쥬?
검은 튤립 굴리트,
요런 거 그냥 바로 그냥 그렇지. 예,
손흥민, 호나우두,
가자, 후이코스타.
후이코스타,
아니야, 아직 안 갈게. 알았어.
비르질 반데이크, 발로텔리의 볼터치
오, 아이고, 아깝다.
뛰었지만 좀 낮았습니다. 호나우두가 됐습니다.
네, 유튜브 이름 숟갈이에요, 숟깔님. 아마 느낌표 숟갈님으로 돼 있을 거예요.
카일 워커입니다. 상대 패스 빌드업 잘 읽어냅니다. 루드 굴리트, 후이코스타.
아이고, 포도고구마님 안녕하세요. Hi hi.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자, 상대 빌드업 상황에서 좋은 수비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허리라인에서 요소 요소 선수들이 자기 역할을 다 해주고 있어요.
누구요? 저요?
좋은 수비입니다.
저 말씀이신 건가요? 징징이님?
비르질 반데이크!
우! 역시 코너킥!
골키퍼만이 터집니다. 오늘 경기에 번째 골이 나왔습니다.
크! 코너킥 필살기 지렸다. 지렸어.
다시 보시죠.
이 맛에 반데이크 쓰지.
멋진 골입니다. 리플레이입니다.
음, 개꿀.
아, 왼쪽 구석에서 일단 잘 찼죠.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선수.
좋아, 좋아.
아, 좋았습니다. 오늘의 오프닝
포도고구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포도고구마님 추천 감사해요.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호나우두,
아, 이게 들어가다니요.
파트리크 비에이라, 조르디 알바,
저건 항상 들어가는 코스입니다. 인정? 음, 인정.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인정.
뿌띠, 후이코스타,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이고, 제 패스를 줬어야 되는데 잘못 줬다.
개인 기술도 상당히 좋은데요. 거의 티키타카의 패스였지만 막히고 맙니다.
그냥 패스를 줘서 망했다. 가자 비에이라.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어어어 어, 옵사이드지. 옵사이드야 친구야.
이 정도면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그렇지. 아, 저 일부러 근데 일부러 다 풀어놨어요.
손흥민.
그 공격 가담하도록 일부러 풀어놨어요.
자, 알바.
뿌띠나 굴리트나 둘 중에 뭐 아무나 수비하면 되니까. 아, 이거 옵사이드다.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군요.
살짝 늦었다.
루드 굴리트.
오오오오오, 내 볼, 내 볼, 내 볼.
자, 공 나갔습니다.
그렇지.
공을 좀 닦고 던져야 될까요?
좋아, 좋아.
코스타.
가자 호나우두. 가자 호나우두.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와우.
뿌띠.
굴리트.
검은 튤립 굴리트. 카일 워커의 태클.
아. 어? 안 돼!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음, 이 정도는 막을 수 있어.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막을 수 있어. 이 정도는 막을 수 있어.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그렇지, 우리 노이어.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이래서 골키퍼는 항상 뭐라고요? 노이어. 가자 호나우두. 가자 호나우두. 가자 호나우두. 가자 호나우두. 말디니 따위 제껴버려.
호나우두가 문 앞으로 올립니다.
후!
마리오 발로텔리.
후!
아, 역시 골은 멋집니다.
이 맛에 발로텔리 쓰는 거지, 이것에. 음, 좋아, 좋아.
와, 정말 교과서에서나 나올 듯한 완벽한 헤딩골입니다. 와, 정말 완벽한 헤딩골입니다.
아! 징징이님 실력이 딸려 보여서 그런가 나가셨네.
역시 저 선수 머리를 잘 쓰네요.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역시 발로텔리지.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어, 내 공, 내 공이야. 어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압박하지 마, 압박하지 마.
조르디 알바.
압박하지 마. 나 공 뺏겨.
전반전이 끝.
좋았다.
안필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킥오프됩니다.
빵데이크로 헤딩, 발로텔리로 헤딩. 조만간 레반도프스키 아니면 호날두를 지금 살 거거든요. 그럼 그땐 진짜 더 슈퍼 뚝배기가 되겠죠, 둘 중에.
손흥민, 뿌띠, 크레스포.
응, 내 거야.
패스 경로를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 손흥민 정확히 읽어냅니다.
아, 이거 포그바. 오, 그렇지.
포그바,
역시 굴리트. 지려버렸쥬. 음.
반데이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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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코스타, 리턴 패스,
에이, 저기요. 저기 아저씨 반칙이에요, 그거.
반데이크.
네, 질라탄은 안 씁니다.
에마뉴엘 뿌띠.
저는 제가 손가락이 안 좋아가지고요. 애시당초에 캐릭터가 밸런스가 좋아야 돼요. 안 좋으면 저는 잘 못 써요.
말디니의 태클 시도. 홍철.
아, 아깨비.
라인 벗어났죠.
아이고, 피파 핵구르제님 안녕하세요.
승민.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홍철.
아이고, 감사합니다.
손흥민.
Thank you. 혹시 추천 찍다가 시간 남으시면 어떻게 좀 저기 저 유튜브 구독도 한번 찍어주실랍니까?
피터 굴리트 공 잡습니다.
어떻게?
피파핵 구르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비르진 호나우두.
Thank you thank you. 사랑해요. 음, 아하.
공을 되찾아왔어요.
아이고, 너무 흥분했다.
좋은 태클입니다.
추천에 너무 흥분해버렸다.
손흥민.
이크요.
자, 올라가죠.
추천에 흥분해버렸.
에르난 크레스포. 손흥민 연결 좋고요.
아, 오늘 내일 당직이세요. 저런. 당직일 땐 역시 방송 보는 재미죠.
라파엘 바란.
우와!
좋은 스파이크가 나옵니다.
예! 예!
멋진 골 기록합니다. 에르난 크레스포.
와, 어제 벌써 월클 이 부까지 올리셨어요?
칠리 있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빠르시다. 진짜 그 고수들이 많을 텐데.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는 아직도 프로, 프로 나부랭이라서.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검은 튤립 굴리트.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좋은 기회 기다립니다.
어! 아, 날라갔어.
한 골 추가를 노려봤습니다.
와, 이번 시즌도 챔피언스 가시려고요?
이번엔
와, 멋져, 멋지다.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역시 실력자는 다르다.
아, 오늘 골을 넣었기 때문에 지금 상당한 자신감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 자신감 괜찮습니다.
저는 못하니까 그냥 이 정도에서 만족해야겠네요. 그래도 챌린지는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알리송 버리고 한다노비치. 참 알리송은 버릴만 하죠.
크레스포.
키가 좀 작아가지고.
손흥민 넘어옵니다.
그 키가 작아서 못 막는다는 건 아닌. 와, 잘 넣었다 상대. 패스 잘했다.
환상적인 골이 터집니다.
네, 경기에서 두 점 차의 리드로 안심할 수 없다는 거 오늘 경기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가 작아서 못 넣는 건 아닌데, 아니 못 막는 건 아닌데, 키가 작다, 작아서 못 넣는 건 아닐까라고 의심하게 되죠 항상.
해냅니다. 대단합니다. 동점골.
네, 아, 환상적인 타이밍에서 헤딩골이 터집니다.
아, 또 한다노비치가 그거잖아요. 뮌헨 꾸릴 수 있잖아.
측면을 활용합니다.
뮌헨. 뮌헨 아닌가? 독일, 독일 국대였나? 기억이, 기억이 안 나.
카일 워커입니다.
아, 이거 지나?
손흥민.
실수가 너무 많은데 지금?
리턴 패스 손흥민. 호나우두.
아, 뭐야.
에마뉴엘 뿌띠. 띄워주는 패스가 상대 선수에 걸립니다.
중앙에 수비가 너무 많네? 상대?
루드 굴리트.
중앙 수비가 너무 많은데?
아이고, 리벤지님 안녕하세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추천 좀.
크레스포의 공간 크로스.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전체 팔백 등이요 벌써? 와, 부럽습니다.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저도 언젠가 유명해지고 싶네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근데 언제 될지 모르겠네요.
경기 시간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많이 남지 않은 시간대인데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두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어, 예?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뭐야 이거 패스. 패스 왜 이 모양 이 꼴이죠?
에마뉴엘 뿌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응, 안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들어가. 응, 안 들어가. 네, 감사해요. 핵구루잼님.
손흥민, 공 잡는 조르디 알바.
리벤지님도 추천 좀 해주시죠. 아이고, 쫑님도 오셨네. 쫑님 hi hi.
엔에스 쪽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아, 그래도 시청자가 형님이시지. 이러고 있어. 아. 하긴 언젠가 별풍선 주시면 그때 형님으로 할게요. 아, 쫑님 광주예요. 일곡동이에요. 아, 가까우시네. 여기 신안동입니다. 가까우시네. 이 광주를 찍어놔서 더 많이 오시는 건가?